자, 안녕하세요. 저스틴입니다. 자, 오늘 이천십팔 년 칠월 구일 월요일입니다. 자, 오늘 이제 오늘부터 노원하고 강남 캠퍼스는 이제 오늘은 노원 학생들은 제가 따로 나눠줬고, 그리고 이제 강남 캠퍼스 형강, 형강 학생들은 이제 내일 수업 시간에 나눠줄 겁니다. 그래서 뭐 다른 건 아니고 이천십팔 년 편입시험 파트별 문항수, 그래서 이천십팔 년 편입영어, 뭐 내가 수학을 하는 거 아니니까, 그래서 편입영어 파트별 문항수에서 어떤 학교가 문법이 몇 문제, 어휘가 몇 문제, 독해가 몇 문제, 논리가 몇 문제 이렇게 나오는 거를 제가 표로 따로 만들어서 드리도록 하고, 그래서 이거는 작년 시험 말고 지금 우리 가장 최근 시험 이천십팔 년 일월 달에 진행했던 시험을 제가 문항수로 정리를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표를 내가 내 위디오 홈페이지 저스틴 홈피 공지사항에다가 올려놓을 거여서 유튜브는 밑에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클릭해서 들어가면 곧장 볼 수 있게끔 해놓을 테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표를 보면은 일단은 서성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알고 있던 듯이 어휘나 문법 비중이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. 크진 않아. 그렇게 하는데 이제 혹시라도 서성한을 못 간다. 서성한을 못 가면 홍익대라도 가야지. 또 뭐 건대라도 가야 되고 또 여학생들은 못 가도 숙대 정도는 가야 되지 않나? 근데 그 학교들이 생각보다 문법이나 어휘 파트 비중이 커. 생각보다는. 오케이? 그리고 또 그 학교 못 가면 또 단대도 가야 되고 뭐 아주대도 가야 되고 뭐 세종대도 가야 돼 하는데 또 그 학교들 같은 경우가 어휘 문법에서 또 비중이 커. 또 못 가면 뭐 상명대, 광운대, 가천대, 경기대, 서울여대 가야 되겠지. 오케이? 근데 그 학교들이 나중에 문제 보면 좀 놀라긴 하겠지만 문법 비중이 생각보다는 커. 음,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특히 인문계 학생들은 솔직히 말해서 인문계 학생들이 서성한을 가면 좋습니다. 근데 못 갈 확률이 더 큰 거는 사실이거든. 어, 워낙 실력자들이 많고 뽑는 인원도 워낙 적은 게 사실이야. 근데 혹시라도 이제 인문계 학생들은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칠, 팔월 달 두 달 동안 진짜 어휘하고 문법 열심히 해서 칠, 팔월 달 끝날 때는 어휘 문법이 거의 끝냈다라는 느낌 정도까지 받아야 돼. 기본을 잡아야 된다는 얘기야. 영어적으로 전체로 봤을 때 어휘하고 문법은 기본인 거야. 그러니까 기본에서 칠, 팔월 달에 끝내지 못하면 구월 달 이후부터는 어떻게 해결할 수가 없어. 그래서 뭐 앞에 동영상도 많이 얘기했었지만 특히 칠, 팔월 달에는 인문계 학생들은 어휘 문법 딱 해서 이제 뭔가 정리해서 끝낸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, 형광등단 학생들은 뭐 정규 수업도 하지만 특강 도움 통해서 많이 받을 수도 있을 것 같고, 특히 자연계 학생들은 칠, 팔월 달에 수학 좀 많이 해. 알겠지? 그래서 수학 감각이 많이 떨어지는 학생들은 지금부터 수학하지 않으면 늦습니다. 그렇게 가서 하면 되는 것 같고, 그래서 인문계 학생들은 솔직히 말해서 국숭세단 아주대 인하대만 들어가도 진짜 잘 간 거야. 솔직히 말을 해서. 근데 그 학교들이 비중 자체가 문법이나 어휘가 생각보다 되게 커. 음, 그렇게 가도록 하고, 그리고 자연계 학생들은 웬만큼만 공부해도 국숭세단 아주대 인하대 갑니다. 어, 그러니까 그 웬만큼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니까 할 것만이라도 좀 해달라. 알겠지? 오케이. 그래서 요거 제가 링크해서 올려놓을 테니까 학생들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자기가 가고 싶은 학교 이렇게 딱 보면은 전반적으로 남은 기간에 어느 쪽에다가 포인트를 더했지 보일 테니까 그렇게 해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 표는 제가 따로 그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형강은 따로 나눠주고 인강 학생들은 따로 참고하시고요. 또 유튜브 통해서 보는 학생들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이 동영상은 짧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무리합니다. 안녕.